왔나? 들어오나?
들어오고 있을 거야.
들어와. 들어와.
자,
온다! 들어온다! 스테이가 들어온다! <laughs>
온다, 온다. 어이구, 손이 미끄러워.
아이고. 예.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스테이 우리가 킹덤 우승팀 스트레이키즈야!
우리가 바로 스트레이키즈야!
우승했다.
아 진짜 스테이가, 근데 저희가 진짜 1등을 해가지고 진짜 기억나는 사람이 제일 첫 번째로 기억나는 사람이 스테이밖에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급하게라도 이렇게 V LIVE를 키게 되었습니다.
맞아.
네네.
많이 맞아요.
여러분들이 진짜 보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떨지 말라고 했죠. 찍고 오겠다고.
맞아요. 떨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저희가 처음에 뭐라 했습니까? 딱 이제 킹덤 시작하기 전에 제가 걱정 말라고 그냥 즐기다 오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네. 사실 즐기진 못했어요, 저희.
<laughs> 즐기지 못했어요.
사실 저희가 많이 마음고생도 했고.
예.
살짝 조금 이제 마음고생이 좀 있었지만 그거에 비해서 저희의 무대들은 굉장히 충분히 좋은 결과들이
맞아요.
맞아요.
나왔다고 생각하고,
맞아요.
맞아요.
정말 무대에서만큼은 정말 즐겼던 것 같아요.
맞아요.
모든 무대로 다 레전드 찍지 않았나요, 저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너무 만족합니다.
아유.
너무 만족하고 우리 스테이가 진짜 좋아해줬을 거라고
맞아요.
맞아요.
생각이 들고.
이게 다 스테이 덕분이죠.
맞아요.
그죠, 그죠.
그리고 오늘 또, 아, 근데 진짜 사실 킹덤, 사실 이런 경연, 이런 서바이벌에서 사실 우승하면 너무 좋잖아요. 우승하면 너무 좋은데 진짜 우리가 그 우승 하나를 바라보면서 사실 그랬어요. 우승보다는 진짜 레전드 무대들을 남기자. 우리가 나중에 봤을 때 진짜 이랬구나 싶은 정말 기특한 무대들을 남기자 이런 마음이었는데 하다 보니까 정말 욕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스테이 분들께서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투표해주시고 스밍해주시고 진짜 너무 감사드렸어요. 그래서 더 욕심을 가지고 더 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목표를 크게 잡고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팔 아프지?
아니, 아니.
괜찮아?
없어요.
저희가 진짜 여기까지 이렇게 다 모든 무대를 완벽하게까지는 아니지만 잘 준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진짜 스테이 덕분인 것 같아요. 진짜로.
맞아요.
진짜 스테이 생각하면서 이 무대 했습니다. 진짜로.
예.
우리 앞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맞아요.
그지.
무대 앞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진짜 그게 정말 아쉽긴 하지만, 그리고 저희가 마음고생을 하는 동안에도 저희 스테이는 저희를 응원하면서도 또 마음고생이 심했을 거예요, 스테이도.
아쉽긴 하지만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마음고생하느라 좀 고생했고 진짜 앞으로 꽃길만 걷게 해줄게. <laughs> 너무 멋있다.
아, 근데 진짜 걱정 너무 많았을 것 같아요, 스테이가.
맞아요.
그죠?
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마음고생이라 그래서 또 걱정하실 것 같은데, 그건 이제 그 뭐야, 저희가 준비를 하는 기간 동안
진짜 걱정 많았을 텐데. 네.
맞아요.
이런 어떻게 해야 좀 더 멋있는 무대를 만들 수 있지에 대한 고민이 그냥 고민인 거고, 저희가 그치, 그치.
네. 고뇌와 영감의 시간이었죠. 네.
저희가 무대를 하고 났을 때 그 모든 게 씻겨 내려가는 그 쾌감 아시죠?
아, 너무 좋죠. 이제 내려와서 끝났다! 이제 다음 거 준비하자.
맞아요.
<laughs>
근데 진짜 끝났다는 게 딱 느껴졌던 게 그 우리 울프강 울프갱 그거 하고 딱 마지막에 댐 다 같이 춤을 추잖아요.
네.
막 훅에 그때 이제 폭죽 터지고 이럴 때 막 진짜 모든 걸 다 쏟아붓는 느낌이었거든요.
맞아.
아, 맞아요.
매 무대마다 정말 혼신을 다해서 했긴 했지만 정말 이번만큼은 와, 여기다 이제 다 불사지로 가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보여드린 울프갱 무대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서 아직 모니터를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맞아. 맞아.
<laughs>
후회 없는, 정말 다치지 않고 멋있는 무대를 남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남게 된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킹덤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정말 우승을 해서 정말 기쁜 것도 있지만 저희 팀이 어떤 음악을 하는 팀인지 그리고 저희 팀이 어떤 팀인지를 알려줄 수 있는 진짜 좋은 기회였어가지고 진짜 정말 좋았던 추억이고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그걸 또 이제 스테이가 어떤 가수를 좋아하는지 이제 마음껏 자랑하고 다녀도 돼요.
네.
맞아요. 킹덤
아,
예.
우승 팀 Stray Kids. 그리고 와, 정말 멤버들도 너무 고생 많았고 너무 자랑스럽고
맞아.
네.
진짜.
우리도 자랑하고 다닐 거예요. 우리 1등 만들어준 스테이라고.
아, 우리 근데 진짜 많이 성장한 것 같지 않냐?
아.
나 보면서 무대 보면서 진짜 우리가 언제 이렇게 실력을 쌓았고 언제 이렇게 노련해졌고 언제 이렇게 무대를 이렇게 멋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었는지 라는 생각을 갖고 온 것 같아요.
우리? 어.
이번 킹덤을 통해서 매 무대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나도 좀 많이 놀랐던 게 많았어. 모니터하면서 아니, 와, 왜 이렇게 많이 늘었지? 이러면서.
아, 그런 만큼 진짜 기대된다. 앞으로의 무대도.
더 열심히 해야 돼.
원래는, 네.
네.
더 열심히 해야 돼.
아, 덜 심해. 아, 원래는 그 이제 제가 옛날에 스테이들한테 말했던 게 스테이라서 자랑스럽다라는 이제 그런 마음이 들게 저희가 만들어 주려고 한 게 목표였거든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약간 바뀌었어요.
뭔데요?
스테이 덕분에 스트레이키즈라는 게 자랑스러워요. 뭔지 알죠?
아, 뭔 말인지 알아요.
어.
오늘 특히 더 느꼈죠.
이야.
네, 그죠, 그죠.
네. 킹덤을 하면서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아우, 스테이들끼리도 똘똘 뭉치고 저희끼리도 똘똘 뭉치니까
네.
맞아요.
아우, 그죠.
무서울 게 없죠?
아니요, 무서울 건 좀 있는데 <laughs>
왜요?
아, 무서울 건 많은데요.
무서울 건 많은데요, 아직은.
그러니까 두렵지 않다는 거죠.
아, 그죠.
그거는.
어디든 이제 헤쳐나갈 수 있다.
그렇죠. 그런 용기가 있다 이거죠.
예, 힘들지 않아. 거친 정글 속에.
이 형들 못나니까.
아, 오케이.
많은
예.
Yes.
자신감과 힘을 얻게 된 거죠, 진짜.
그렇죠.
그죠, 그죠.
우리만으로 할 수 없는. 진짜.
천군만마를 얻은 그런 느낌이죠.
맞아, 천군만마 얻은 느낌. 예.
그거 뭔 노래지?
예. 페이스메이커.
어, yes.
일단 형은 제목 가사부터 외워라.
알고 있었지. <laughs> 어떤 단어를 들으면 어떤 노래 있구나 알아.
<laughs> 외워라. 외워라.
어떤 노래는 다 알지.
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이 밤늦게까지 너무 고생 많았어요, 스테이.
맞아, 밤늦게까지 보느라 진짜 힘들었을 텐데, 피곤할 텐데 얼른 들어가서 일단 들어가 있겠지만.
내일 몇 요일이야?
내일이 금요일, 금요일.
내일이 금요일.
아, 아직.
아, 내일 출근해야 돼.
<laughs> 야야, 그런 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아, 그런 거야?
야, 그리고 출근도 하고 학교도 가고, 음?
맞아.
열심히 해야지.
맞아요.
그지. 다 그런 거지.
다 그런 거지 뭐.
아, 진짜 솔직히 딱 이제 1등에서 저희 이름 불렸을 때 진짜 그 뭔지 알죠? 저희 처음 1등 했을 때 있잖아요. 처음 1등 했을 때
대면식 때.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음방에
아, 음방,
미로.
비음방에서 처음 1등 했을 때 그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거예요.
음방.
뭔가 이렇게 서바이벌에서 1등을 한 건 처음이니까.
음,
그래서 뭔가 우리가 그동안 달려왔던 거랑 <laughs> 그런 게 너무 뭔가 막 울컥했는데, 아, 약간 <laughs> 너무 그게 약간 현실적이라는 감각이 약간 잊혀져가지고 비현실적이어서 사실 울컥은 했는데 눈물은 잘 안 나왔거든? 근데 진짜 너무 울컥했어.
아, 맞아. 진짜 울컥. 나도 진짜 울컥했어.
진짜?
아, 뭔 말인지 알아.
응.
뭔 말인지 아는데, 아, 거기 또 저 친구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앞에서 울기가 싫은 거예요.
아,
<laughs> 아니, 창빈이가 이게 눈빛이 약간 그렁그렁 해가지고 창빈아 울어?
그렁그렁했어.
그러면 아니. 창빈아 울어? 아니.
아,
아, 근데 엄청 묘하고 그
창빈아 울어? 그래 그래. 눈에 그 우수에 젖어 있었어 눈이.
뭐야 이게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 대끼의 눈빛이었어.
아, 맞아요. 근데
미안.
쏟아지는 느낌.
아니, 사실 저희가 1등을 했어도 정말 거기 계신 모든 저희를 제외하고 5팀 모두 모든 아티스트분들이 진짜 고생 많으셨 걸 저희가 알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저희가 준비를 한 것도 있고 알잖아요. 진짜 모두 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그냥 1등이라는 그게 너무 감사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그치 그치.
진짜로.
킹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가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또 오늘 실제로 보니까 다른 팀들의 에너지들도 느낄 수 있고 약간 그런 진짜 저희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배운 점이 너무 많았어.
속성 과외 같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100일간 속성과외 프로 아이돌 되고.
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실력이 늘고 싶다면 킹덤으로 오세요.
아,
오케이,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밤도 늦었으니까 얼른 자고 오늘 무대 인스타 올려야지.
진짜 고마워.
아,
<laughs> 셀카 찍었다
안 찍었지롱. 아, 근데 나 피어싱하고 안 찍었어.
라고 할 줄 알았죠?
아, 피어싱하고 안 찍었으니까 저 피어싱 한번 보여줄래요.
아,
여기 피어싱. 퓨!
이쁜 짓.
피어싱.
오, 잘생겼네 오늘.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를 해볼까요?
오케이.
진짜.
감.
4.
밤, 니,
다.
안녕, 안녕, 사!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어?
아니, 사랑해 할라 했는데.
아, 다시
아.
거기까지.
시작.
사!
랑
해!
요!
사랑해요.
내가 안 했구나. 안녕.
안녕. 잘 자요. Good night.
Good night.